해외에 나가는 운도 있어요. 해외에 나가는 운도 있었지만 재수가 없었다는 케이스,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기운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구준엽 씨가 너무 이렇게 집안에만 머물러 있는, 이제 이분하고만 시간을 보냈잖아요. 근데 지금 시선은 다른 거를 돌려서 일도 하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해야 돼서 땜을 해야 되는데 이 땜을 안 하다 보니까 너무 큰 땜을 해버린 상황이라고 봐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근데 구준엽 씨는 늦게 결혼해야 되는 거는 맞았는데 이제 인연법이 지금 이제 저도 기사를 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죽을 수도 있나 이렇게 허무할 정도거든요. 여기도 어찌됐든 저희 같은 사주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빌어가는 사주, 이렇게 이제 우리처럼 이런 이제 정성을 들여야 되는 사주, 연예인도 저희 팔자랑 비슷하다고 항상 얘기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구준엽 씨 자체가 앞만 보는 스타일이에요. 뭔가를 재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많이 좋아하고 어 진짜 사랑했다 이런 카드들이 뜹니다. 음. 근데 운이 제가 봤을 때는 해외에 나가는 운도 있어요. 해외에 나가는 운도 있었지만 재수가 없었다는 케이스. 올해 구준엽 씨도 굉장히 사자에 많이 영향력이 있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기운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사랑했던 사람이 갑작스럽게 여행 중에 떠나갔잖아요. 그래서 이분을 보는데 누가 보이냐면 구하라고 설리가 보여요. 설리가 먼저 죽고 이제 구하라가 이제 사십구 세쯤에 이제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기운들이에요, 지금 보면. 그리고 그분도 타국살이에서 비병객사한 상황이다 보니까 자기 자식도 못 보고 이제 여러 가지로 눈을 감을 수 있는 상황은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연을 아직 이제 요 인연의 끈의 카드. 그러니까 살아도 같이 살고 죽어도 같이 살자 이런 맹세를 한 것 같아요. 살아 생전에 이야기를 할 때 죽음에 대한 얘기도 나눈 것 같아요. 내가 혹시나, 왜냐면 코로나 걸렸을 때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눈 것 같은데 내가 죽었을 때 유언 아닌 유언 같은 걸 한 느낌이에요. 그때도 조금 많이 이제 느꼈던 거지, 자기의 몸 상태를. 그러다 보니까 내 아이를 항상 걱정하고 이 사람이라면 믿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이제 코로나 걸리신 분들도 지금 후유증에 있는 분들은 어 항상 지금 아직까지 그게 없어지려면 제가 봤을 때는 삼 년은 지나야 깨끗하게 없어질 것 같아요. 근데 그때부터 몸이 계속 좋진 않았고, 그 다음에 동서남북 우리가 동토라든지 이제 어디 여행을 간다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알고 갔어야 되는데 이런 걸 안 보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흘러가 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죽음에 대한 얘기도 나눴던 게 코로나 시절에 있었었고, 음, 이번에 그렇게 갑작스럽게 가면서도 문제가 있어서 구준엽 씨가 제가 봤을 때는 같이 따라갈 수 있는 기운이 굉장히 높다. 어, 자살기가 보인다. 옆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체크해야 된다. 왜냐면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그리고 자기가 지켜주지 못했다라는 생각, 그 다음에 내가 괜히 여행을 데리고 갔나라는 생각, 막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은 생각을 자책감에 휩쓸려 있는 상황이라서 헛것이 보인다, 어, 꿈에서도 보인다, 이렇게 해서 제가 봤을 때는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굉장히. 그래서 이런 분들은 지금 사자를 간 이걸 빨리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도 잘 좋게 사십구 제까지 치러가면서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 구준엽 씨가 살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자기가 딸린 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구, 이 행복한 순간을 그냥 같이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여행 갈 때도 뭐 방향이나 시기 같은 게 좀 중요한가요?
있죠. 그래서 우리가, 저희는 이제 신도분들이 어디 간다라고 하면 미리 일정을 달라고 해요. 왜냐면 비행기를 타고 다니기도 하고, 삼재가 또 세 명인 집안에서는 어디를 간다 할 때는 좀 조심해야 되니까, 그때 그러면 여행 갈 때 부적이라도 조금 써준다든지 뭔가 이렇게 비방적인 것들을 해주죠. 왜냐면 사고가 나더라도 살아남는 사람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무언가가 좀 가거나 이랬을 때 또 다른 지, 나라를 갔을 때 그 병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굉장히 좀 체크해서 가야 된다라고 나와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잠깐 이렇게 해봐도 워낙 이 두 사람 죽어서도 워낙 이렇게 나오는 카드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운때도 있죠. 지금 이제 사실상 이제 활동을 해야 되는 시기에 안 맞았어요. 제가 봤을 때는 구준엽 씨가 너무 이렇게 집안에만 머물러 있는, 이제 이분하고만 시간을 보냈잖아요. 근데 지금 시선은 다른 거를 돌려서 일도 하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해야 돼서 땜을 해야 되는데, 이 땜을 안 하다 보니까 너무 큰 땜을 해버린 상황이라고 봐야 돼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잃게 된다. 예를 들어서 사업을 시작하면 사업이 좀 흥하기보다는 망하는 기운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걸로 차라리 땜을 해버리면 괜찮았을 상황. 음, 사람은 넘어질 때 넘어지고 일어설 때 일어서고, 그 다음에 내가 이 시기에 사람은 뒤통수 맞아야 될 때 맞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굿한다고 없어지진 않아요. 그냥 약하게 오게 해달라고 우리가 굿을 하는 거지, 이걸 소멸해 주세요 하는 거는 우리가 못합니다. 어, 그냥 넘어지면은 안 부러지게, 어, 인대 안 다치게 이런 식으로 좀 넘어가게 해주십사 하고 굿 같은 걸 하는 건데, 아무 행동을 안 하니까 지금 이분이 내 배우자밖에 없잖아요. 지금 땜을 맞을게. 그래서 이렇게 전 됐다고 보이는데 힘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분이 따라온다 해서 좋아할 것도 아니고 남아있는 자기 새끼들 자기 아빠가 잘 보살필 것 같지 않으니 오히려 그걸 좀 잘 챙겨서 살아남기를 그분이 원하시지 함께하기를 원하지 않으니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